아니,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야?
죄송합니다. 보험회사 연락하겠습니다.
당연하지.
아니, 입원할 정도는 아니잖아요.
내가 얼마나 아픈 줄 알아?
그래도
합의금 가져와. 그럼 합의해 줄 테니까.
아니, 그런 큰 금액은.
그럼 합의 못하지. 내가 여기 오래 있으면 병원비가 눈덩이처럼 늘어날걸?
뭐라고요? 그럼
이거 재판까지 가도 합의 못하면 그 사이에 병원비 같은 게 엄청 늘어날 것 같은데요. 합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무슨 방법이 없을까요?
아, 밖에 나오게 해야 합니다.
네?
밖에 나와 돌아다니는 사진을 찍으면 몸이 괜찮다는 것이 증명되기에 꼭 나오게 해야 합니다.
갑자기 길을 걷다가 누가 뒤에서 찔렀대.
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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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.
<laughs> 오케이. 증거 확보.